안녕하세요. 경매 매수신청 대리 전문 중개사 김동현입니다. 부동산 경매 입찰, 권리분석 명도 솔직히 막막하고 두려우셨죠? 경매 매수신청 대리부터 권리분석, 명도, 그리고 낙찰 이후 부동산 관리 및 출구 전략까지 저희 부동산 굿즈에서 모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동현입니다. 어, 제가 요즘에 어, 공시가격 일억 이하 경매 물건을 시리즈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지역 위주로 선정을 하다 보니까 충남 천안 물건을 몰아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천안편이 마무리가 되면 다시 전국에서 수익률 좋은 물건을 찾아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비슷한 물건이 연속으로 소개되어 어, 지루하시더라도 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천안 물건입니다. 어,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일공팔 육삼육 목천읍에 위치한 원앙 부영마을 아파트 어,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감정가는 팔천이백이고요. 어, 최저가 칠십 퍼센트 오천칠백사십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임의경매고요. 어, 현재 우리 물건은 어, 이십일 평 물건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칠일, 그리고 천안지원 경매 삼 개에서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물건은 어, 사용승인 일자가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칠일입니다. 어, 현재 한 이십육 년 차 어, 넘어가는 물건이고요. 그리고 총 세대수는 천팔백삼십삼 세대, 주차는 천백삼십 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등기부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 전부 다 말소가 되고요. 특별한 권리는 없어 보입니다. 임차인도 현재 없는 것으로 나오고요. 지금, 지금 소유자 겸 채무자가 어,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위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우리 물건 위치 여기 나와 있고요. 천안에서 동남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중심부에서는 다소 떨어져 있는데요. 지도를 좀 더 확대해 보면 주변에 이렇게 엘에스 사업장이라든가 목천 농공단지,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은 뭐 풍세 공업단지라든가 그런 공단이 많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천안 가는 길목에 위치하다 보니까 어, 요 공장에서 근무하시는 근로자들이 어, 많이 거주하고 계시는 곳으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교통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우리 물건 바로 인근에 남천안 아이씨 위치하고 있고요. 어, 남천안 아이씨 이용하면은 이렇게 서울까지, 그리고 이렇게 대전으로, 그리고 이쪽은 논산으로 한 번에 이동 가능한 어, 위치에 우리 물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뭐 케이티엑스라든가 아니면은 기차라든가 전철 이용하기 위해서는 천안시 내로 이렇게 들어와야 되고요. 여기서도 거리가 그렇게 크게 멀진 않습니다. 단지 이제 차가 많이 어, 막히는 도로에 어, 이렇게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그 점만 감안하시면 어, 특별하게 어, 불편하지 않은 위치입니다. 자, 교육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물건 바로 붙어 있습니다. 초등학교 하나가. 그 이외에는 학교들이 없습니다. 초등학교 어, 자녀를 두신 분들은 어, 가능하시겠지만 이제 초등학교 졸업하거나 그 위에 자녀들을 두신 분들은 아무래도 생활하기가, 우리 아이들이 학교 다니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여기서 초등학교까지, 신혼부부에서 초등학교까지 이제 거주를 하시다가 애들이 크면은 이렇게 이제 천안으로 많이 나옵니다. 이쪽에 직장이 있다 보니까 더 이제 이 안쪽으로는 들어가지 않으시고요. 대부분 요, 요쪽에서 이제 청수동 이쪽에서 많이 거주를 하시는 편입니다. 그리고 대학교, 선문대학교 천안 캠퍼스 하나 있고요. 그리고 고등학교로는 여기 천안여자고등학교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으로 가시면 여기에도 이제 천안동 중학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삼거리 초등학교까지 있습니다. 내부 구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우리 물건이랑 같은 구조 스물한 평 요 내부에 한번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현관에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현관입니다. 신발장 하나 있네요. 들어가 보면 이제 거실 겸 주방 이렇게 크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입구 쪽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입구방. 그리고 주방 싱크대 옆으로 이렇게 창고 공간 하나 더 있고요. 자, 자 화장실 화장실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면 이렇게 이제 방으로 하나 더 공간이 있습니다. 안방 같습니다. 안방. 그리고 이쪽은 거실. 거실에서 베란다. 베란다 나가시면 이렇게 보일러 있고요. 이렇게 어, 빨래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공간 돼 있습니다. 스물한 평짜리 지금 내부를 보고 계시고요. 현재 우리 물건은 아닙니다. 같은 평형수의 다른 물건이니까요. 내부 구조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여기에 어, 중문이 어, 슬라이드 중문이 있는 것으로 보여 있는데 이 브이알 집은 어, 아무래도 중문을 철거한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철거를 한 것 같습니다. 자, 구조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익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일공팔 육삼육, 사용 승인일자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칠일, 총세대수 천팔백삼십삼 세대, 총주차대수 천백삼십 대, 우리 물건은 스물한 평 물건입니다. 감정가 팔천이백, 최저가 칠십 퍼센트 오천칠백사십까지 내려와 있고요. 예상 낙찰가는 팔십 퍼센트 잡았습니다. 육천오백육십만 원. 그리고 현재 예상 시세는 한 팔천오백 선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팔천오백 선이라는 거는 인테리어가 다 돼 있는 물건이라는 점 꼭, 어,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필요경비입니다. 어, 인테리어 비용 한 팔백 정도 잡았고요. 어, 명도 비용도 한 오십 정도, 그래서 총 구백칠십만 원 정도 잡아봤고요. 그리고 월 고정비는 뭐 요거는 선택사항이니까요. 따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월세 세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오십 퍼센트, 그리고 삼천이백팔십만 원 대출 받습니다. 이율은 사 점 오 퍼센트, 오 점 오 퍼센트에서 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지금 좀 더 내려봤고요. 지금 계속 이율은 내려가고 있는 추세니까요. 어, 요것도 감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자는 사 점 오 퍼센트 백사십칠만 원 정도, 한 달에 십이만 삼천 원 정도 이자 나옵니다. 보증금은 오백에 월 오십만 원, 대출이자 제외하고도 한 달에 삼십오만 팔천 원 수익 발생하고요. 어, 실제 투자금은 삼천팔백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수익률로 따지면 십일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지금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어, 전월세 현황은, 어, 월세는 한 오백에 오십, 오백에 사십에서, 어, 오십까지. 그 이유는 아무래도, 어, 인테리어 얼마나 돼 있느냐, 그리고 연수가 얼마나 돼 있느냐에 따라서 오백에 한 사십부터 오십까지 어, 이렇게 형성이 돼 있습니다. 우리 물건은, 어, 이렇게 인테리어를 다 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월세도 이렇게 오백에 오십 정도로 잡아봤습니다. 현장 나와 있습니다. 어, 현재 우리 물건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백십칠 동이고요. 어, 팔백칠 호입니다. 자, 입구 들어왔고요. 우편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 정보를 위해서 요건 가리겠습니다. 자, 뭐 특별한 게 있나 보고요. 그리고 관리비 내역서까지도 한번 더, 지금 살고 계신 것 같습니다. 관리비가 삼십칠만 오천 원 엄청 나왔고요. 엘리베이터 탔는데요. 어, 엘리베이터가 상당히 깔끔합니다. 총 두 대 있는데요. 저렇게 보호대까지 붙여놓은 엘리베이터 관리되고 있는 아파트라는 거. 자, 나와서 우리 물건지까지 왔습니다. 깔끔하게 리모델링 현관문이 되어 있고요. 방범창 되어 있습니다. 자, 어, 이렇게 현관 외부까지 어, 하는 거는 거의 없는데 음, 상당히 어, 깔끔합니다. 자, 앞에서 본 거 앞에 상가 바로 앞에 있는 동입니다. 백이십, 백십칠 동. 네, 요거 계량기 한번 살펴보는데요. 잘 안 보입니다. 굳이. 어차피 아까 관리비에서 확인했듯이 어, 현재 거주 중인 것으로 어, 판단이 됩니다. 자, 한번 내려가겠습니다. 아, 내려왔고요. 자, 이제 단지 한번 더 빠른 배속으로 걸어보겠습니다. 자, 단지 한번 둘러보시고요. 어, 공시지가 일억이야. 어, 소형 아파트인데 어, 단지대가 상당히 깔끔합니다. 진짜 쓰레기 하나를 찾아볼 수가 없고요. 요거는 관리사무실. 자, 백십칠 동 앞에. 자, 요거는 내부도 백칠십 동 앞에 북측 어, 출입문입니다. 나오자마자 저렇게 상가 바로 있고요. 음, 뭐 현대, 저 휴대폰, 뭐 편의점, 그리고 간단한 식사, 그리고 학원가 저렇게 어, 들어가 있습니다. 길 건너와서 단지 한번 일 단지 바라봅니다. 북측, 북측 출입구고요. 자, 우측을 보시면 이제 이 단지고요. 요 지금 보시는 쪽은 일 단지입니다. 일 단지 북측 출입문. 자, 내려가면서 남쪽 주출입문 정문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우측은 이 단지, 좌측은 일 단지입니다. 자, 이렇게 앞도로조차도 어, 엄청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상가, 단지 내 상가 주차장으로 보이고요. 단지 내 상가, 예, 이렇게 필요한 것들 다 모여 있습니다. 편의점도 있고요. 그리고 파리바게뜨까지. 자, 이 단지 그리고 파리바게뜨. 여기가 어, 주출입구, 남쪽 주출입구 일 단지 출입구입니다. 공판장 있고요. 자, 이렇게 들어가면서 한 바퀴 쭉 돌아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그리고 분리수거장도 각 동마다 따로 있는 것 같고요. 어, 진짜 생각보다 어, 관리가 너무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쓰레기 하나가 없습니다. 어, 진짜. 와, 여기는 동과 동 사이에 어, 이렇게 공원처럼 꾸며놨는데 여기도 엄청나게 깔끔했습니다. 자, 한 번씩 쭉쭉 돌아보시고요. 단지 어, 분위기 그리고 환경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당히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어, 목천 부영 원앙 아파트 사랑으로 어, 백십구 동 앞에 보이고요. 자, 이날 엄청 걸어 다녔습니다. 만보 이상 나왔던 걸로 기억하고요. 자, 이제 거의 다 우리 동까지 다 와갑니다. 자, 분리수거장 각 동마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동까지 왔고요. 어, 어떠십니까? 분위기 한번 다 보시니까 괜찮지 않습니까?